자, 오늘은 내용이 많아서요, 과감하게 좀 서론을 빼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서론을 하면 이제 은근슬쩍 마음의 문이 열려서 메시지를 받아들이기가 좀 수월합니다. 그런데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면 집중력을 가지고 않고 집중력을 가지지 않으면은요, 흐름에 좀 따라오기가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확 집중력을 가지고 <laughs> 말씀을 좀 잘 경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는 유대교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환난과 핍박 때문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들에게 유대교보다 그리스도의 우월성이, 탁월성이 얼마나 대단한지 많은 장을 할애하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그 많은 내용 중에서 오늘은 핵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 그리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까지 이십오 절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데요. 혹은 또 독특하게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 십일 절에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구약의 레위 제사장들은요, 매일 서서 섬겼대요. 그러면 잠도 안 자고 서서 섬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직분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가서 누워서 잠도 잤지만, 그러나 매일같이 드리는 제사가 많기 때문에 오늘 본절은 서서 자주 매일같이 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렇게 섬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십일 절에 구약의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이 참 중요한데요. 구약의 제사의 한계는 죄를 지은 사람들이 속죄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그가 그 제물 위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그래서 죄를, 자신의 죄를 전가시키고 난 다음에 이 제물을 자신의 죄, 삶의 대가로 이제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요. 이 모든 제사는 그 사람 안에 가지고 있었던 죄의 본성을 제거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한 형벌을 용서함 받을 뿐이지, 그 사람의 안에 있는 그 죄악된 본성 자체를 제거하거나 변화시키는 제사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이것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요, 십일 절에 구약의 제사는, 이와 같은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럼 구약의 역사를 보면은요, 그들이 숱하게 많은 죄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죄에 대한 형벌은 용서함을 받았지만 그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바꾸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반역하는 것들을 구약 성경 안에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 제사의 한계가 그 사람 안에 있는 죄를 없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드린 십자가의 제사는 이 구약과 완전히 달라서 십이 절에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그 제사를 통하여 우리들의 죄 문제, 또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악된 본성을 완전히 해결하셨다라고 십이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성경은요, 개역 개정판인데 개역 한글판 이전에 보던 성경에는 십이 절을 한 영원한 제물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제사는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렸다라는 것과 동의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의 몸을 제물 삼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 피와 살을 다 쏟으심으로 말미암아 완벽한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까지도 제거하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뒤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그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시냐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것이 십일 절과 대조를 이루어서 구약의 레위 제사장들은 매일같이 제사를 드린다고 서서 앉아서 있을 시간도 없었는데 예수님은 단 한 번 십자가 사건으로 완벽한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안식하다, 안식하고 계시고요, 영광을 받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두 번 다시 제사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후에 십삼 절에 보니까는요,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라는 그 말은 이제 대적 사단이 완전히 짓밟히고 패배당할 것을 이제 말하는 그런 표현이고요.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마지막 재림 때에 모든 원수 마귀가 완전히 짓밟히고 패배당할 때까지 중보하면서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왜 기다리고 계실까? 아, 믿음에서 떠난 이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혹은 믿음이 흔들린 자들이 굳건하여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혹은 아, 구원받기로 예정된 자의 충만한 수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때까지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중보하면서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고요. 십사 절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여기서 말하는 거룩하게 된 자들이다라는 말은요, 이미 성화로 들어가게 된 자들이라는 의미인데 그 자들을 위하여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십사 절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죄송하지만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어, 구약의 제사는 우리들의 죄의 형벌을 용서해주는 역할만 했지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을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제사가 다른 것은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완전히 제거하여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완벽한 제사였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어, 거룩하게 되었다, 그리고 완전하게 되었다라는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전에는 전적 타락으로 인해서요, 우리가 마음에 계획하고 생각하는 것이 악할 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을 선택하고 선을 결정하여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는 죄악된 본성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이제 비로소 우리가 거듭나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거룩한 사람이 되었는데, 새롭고 거룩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의 의미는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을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라는 것이 거듭났다라는 것의 핵심적인 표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못 오해하면 죄가 제거됐다라는 말을 내 안에 죄악된 본성 자체가 다 제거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는 죄악을 생각지도 않고 죄의 유혹에 빠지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는 성경을 바로 해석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이 땅에 늘 죄의 유혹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여전히 죄악된 본성이 우리들로 하여금 옛사람으로 역사해서요, 우리 안에 거듭난 새사람 혹은 속사람과 늘 싸움으로 말미암아 늘 죄의 법 아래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 전에는 우리 안에 성령의 법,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 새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이 속사람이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이 죄와 싸울 수 있게 되었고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전에는 죄에 졌는데 이제는 죄의 이김으로 말미암아 온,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의 길이 열렸다라는 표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의 의미라는 겁니다. 이해가 가능하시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전에는 죄와 싸울 마음도 없었어요. 죄가 즐거웠고요. 쾌락을 탐하는 것이 좋았다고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죄가 사해졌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죄와 싸울 수 있는 속사람이 더 강건해졌을 뿐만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싸워 이길 수 있게 되었고, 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성소에 나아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의 히브리서 저자의 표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여전히 죄가 있지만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이 곧 죄사함이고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것의 히브리서의, 히브리 저자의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에는요 이와 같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비로소 우리가 거듭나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믿음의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 나가야 되는데, 십사 절에 한 번의 제사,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영원히 온전케 됐다라는 것은요, 계속해서 성화의 길로 나감에 있어서 이 싸움을 싸우면 또 계속해서 온전하게 완전하게 된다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영원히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그 보혈이 과거의 우리 죄, 현재의 우리 죄, 미래의 우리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후로는 우리가 다시 제사 드릴 필요는 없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우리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 죄가 언제든지 용서함 받기 때문에 영원히 완전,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으로 이와 같은 의미를 히브리서 저자가 전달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십사 절 말씀 보니까는요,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은, 거룩하게 된 자들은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고요. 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셨는데, 그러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내주에 대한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느냐, 어떤 것이냐라고 했을 때에 십육 절 말씀 보니까는요, 이것도 참 중요한데요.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은 언약이 이것이라. 우리들과 맺은 언약이 이것인데요. 하시고 내 법을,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것은 분명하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었다라는 것은요, 그 법 정신, 율법의 정신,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을 이제는 우리 인간의 의지와 감정에 아로새겨 넣어주셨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마음에 새겨진, 우리 심비에 새겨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과 이 말씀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에는요, 율법이 돌판에 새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었다면 신약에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에, 또 뒤에 구절에 보면 우리들의 생각에 아주 강하게 새겨져서 성령께서 늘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심방을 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요, 우리 지난주 말씀 듣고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반응을 해주셨어요. 물론 우리 안목사님 너무 지도자반을 잘 감당하셔서 또 많이 지원을 하신 것도 있고요. 우리 동반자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아, 내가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반응을 한 그런 간증들을 많이 듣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우리 심비에 우리 머리에 심겨진 말씀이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강력하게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든 옛 육신의 소욕에 죽지 않고 이 성령님의 이끄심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요. 이것이 또 구약과 다르게 우리 마음의 생각에 강력하게 새겨주셔서 우리가 성령님의 이끄심 따라 보다 더 온전하고 완전한 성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열어주셨고요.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미 새겨진 우리 마음과 생각에 새겨진 이 율법을 자꾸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생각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셨다라고 십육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칠 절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죄뿐만 아니라 불법, 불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죄를 지은 이방인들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지은 그 유대인들까지 다 합쳐서 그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에 곳곳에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할 때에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약속의 말씀들이 많거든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었다라고 기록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십팔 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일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두 번 다시 제사 드릴 이유가 없고요. 우리는 미래 죄까지 다 용서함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함을 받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금 제사를 드릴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반면 야, 너희들이 돌아가려고 하는 유대교회, 그 유대교의 핵심은 제사법인데 이와 같은 제사를 매일 반복해서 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의 한계가 이렇게 선명하게 드러나는데 굳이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의 희생의 탁월한 점에 대해서 이제 십팔 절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기초입니다. 이제 베이직이 되고요. 이 기초 위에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면 십구 절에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보시면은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수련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거듭났는데요. 그전에는 제가 사제의 확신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죄를 짓는 것이 교회를 다니기 전에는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재미로, 재밌었고요. 아, 그게 아주 그냥 막, 예, 예, 죄를 지으면 또 짓고 짓고 또 짓고 짓고 그러더라고요. 양심의 가책이 없으니까. 근데 거듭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양심을 통해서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이 찔리니까 회개를 하게 되잖아요. 중학교 이후로 회개를 하는데 문제는 그 죄를 또 지어요. 그럼 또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회개하거든요. 그 문제는 그 죄를 또 지어요. 한 세네 번 정도 하다 보면은요, 벼로 또 낙장이 있지, 회개하러 나가기가 부담스러워요. 어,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아, 내가 회개 못하겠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으로 나갈 담력을 얻을 수 있는 자들임을 믿습니다. 그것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형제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어떠한 죄라고 할지라도 그 피를 힘입어 성소에 나갈 담력을 얻어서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신앙생활의 길을, 휘장, 예수님의 육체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휘장을 찢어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천을 제거하여 누구라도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누릴 수 있는 신앙생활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구약의 그 보혈을 이제 그, 그 짐승의 피를 뿌려서 정결함을 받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목사와 성도님이 다른 점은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 죄인인데 저는 안 들키게 죄를 지어요. <laughs> 잘 모르게. 하나님 다 아시죠. 그 차이만 있을 뿐 저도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 마음의 양심에 깨끗함을 받았대요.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대요. 전에는 죄밖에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선을 깨닫고 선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고요. 또 맑은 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도 이제는 참 마음뿐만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흔들림 없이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약속하는 이는 미쁘시니, 이와 같은 약속, 또 구약의 예언을 다 성취하시는 이는 미쁘시다, 신뢰할 만한 분이시다 라는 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이와 같은 기독교 신앙을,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고 굳게 잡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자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우리 내적인 결심에 대한 이야기고요. 오늘 제일 중요한, 그러면 이와 같은 신앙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떠한 삶의 실천으로 나아가야 되느냐라는 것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두 절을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자, 이와 같은 소망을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붙잡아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서로 돌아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돌아보는 삶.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여전히 서로를 돌아보는 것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을 직역을 하면 우리가 계속해서 서로에게 관심을 쓰자라는 말이거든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와 삶의 변화를 가져왔다면, 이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서로에게 관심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날 교회 등록하지 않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셔요? 우리 교회도요, 삼 년, 오 년 다니고 교회 등록하신 분이 계셔요. 그럼 육 개월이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예, 일 년이면 충분하지 않겠어요? 예, 교회 간을 보는 게 시간이 너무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성경은 서로 돌아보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신앙생활을 하면 당연히 우리가 계속해서 서로에게 관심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에 의하면 이제 많은 환난과 핍박으로 인해서 이제 기독교를 떠나려고 하고 배교하려고 하는데 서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서로 돌아보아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되거든요. 믿음에서 떠나면 안 된다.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지 아느냐. 우리 같이 신앙생활을 좀 굳건히 붙잡자. 이게, 이게 지금 결론 부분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 외에 다른 사람 별로 관심이 없어요. 나만, 나만, 나만.
아니요. 그것은 바른 신앙생활의 태도가 자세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반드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달란트를 그 공동체를 위하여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달란트를 남기지 않으면 주님 만나는 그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책망받는 겁니다. 달란트는 나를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요, 구원도 신앙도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능과 달란트를 주셨는데 나만 유익하게 하려는 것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요, 이와 같은 이야기를 쭉 하고 난 다음에 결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서로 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서로에게 관심을 쓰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꼭 우리 교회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여러분 다니면서 너무 오랫동안 그냥 예배만 참여하지 마시고 반드시 등록하셔요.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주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서로 돌아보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셔야만 되는데 이것이 바른 신앙생활이다라고 이십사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오 절에 보니까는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원어에 의해서 직역을 하면 이런 말입니다. 어떤 자들에게 습관이 된 것처럼 스스로 모이기를 포기하지 말라. 여러분 이때 당시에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스스로 모이기를 포기했대요. 그러니까 공적인 모임에 나가지 않기를 자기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습관이 된 거예요. 습관이 됐다는 말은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그 일을 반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 시간이 되면 당연히 공적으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처럼 늘 날마다 집에서 성전에서 모여서 떡을 떼며 교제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전도와 선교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여 믿음을 북돋아야 되는데 어느 순간 모이기를 스스로 포기한 거예요. 난 안 하겠다. 공적인 모임에 나가지 않는 것이 습관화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외쳐도요, 저게 주일 오전 예배 대비 오후 예배 참석 인원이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오십 퍼센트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일 오전에 한 번. 물론 이런저런 사정이 있는 분, 초신자분들 백 분 이해합니다. 믿음이 자라나면 어느 순간 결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그게 습관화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마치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스스로 모이기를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습관화된 겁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는 오전 오후 예배는 신앙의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플러스 순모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여력이 나면 또 다른 모임에, 또 기도에, 또 공적인 모임에 참석하면 좋은데, 여러분 공적 예배 플러스 그 다음 우선순위가 순모임이거든요. 그러면 순모임도 나오셔서, 여러분 공적인 모임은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은혜 받고 돌아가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서로 돌아보라고 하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하니, 순에 들어가서 내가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풀어야 되는데, 여러분 순에 나가서 모이기를 스스로 포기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습관이 된 거예요. 난 더 이상 하지 않겠다. 도전도 받지 않아요. 이것은 신앙생활의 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코트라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저는 이런 표현이 좀 무서워요. 교회 모임에서 멀어지는 것이 배교의 첫걸음, 첫 걸음임을 명심하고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의 상황에 대해서도 격려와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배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인하는 게 배교가 아니고요. 이와 같이 교회의 공적인 모임에서 멀어지는 것이 배교의 첫걸음이래요. 여러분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예배 참석하긴 하는데 공적인 모임에 안 나가요. 모이기를 나 스스로 포기했어요. 도전도 안 받아요. 마음에 막 철옹성 같은 방어벽을 치고 그렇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게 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단을 내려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이제 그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말세의 끝에 살고 있고요. 어느 순간 도둑같이 주님께서 순식간에 이 땅에 오실 거예요. 그 전에, 그 전에 그날의 가까움을 우리 모두가 다 보고 있는데 더욱 그리하자는 거예요. 무엇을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초대교회 때처럼 우리가 열심히 모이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정말 믿음에서 떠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면 열심히 사랑하는 거예요. 그에게 열심히 선행을 베푸는 겁니다. 그리고 열심히 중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동체 가운데 단 한 명도 이탈하지 않고 이 믿음에서 떠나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 다 같이 잘하였다 칭찬받을 수 있을 텐데 어느 순간 교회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한두 명 모임에 빠지고 나가자고 권면해도 아, 난 이제 안 나가. 그게 습관화됐어요. 스스로 선택을 해서. 그럼 그런 교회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결속력이 작아지고요. 이 교회가 서로 돌아보는 힘이 없기 때문에 이단으로도 빠지고 또 믿음이 나약해서 떨어지면 누가 붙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신앙이 회복되지가 않아요. 세상으로 나가고. 그렇게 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중심에 저희 여러분들이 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오늘도 그 찬양을 듣는데 아, 이게 계속 은혜를 주셔요. 아, 눈물을 막 참느라고 좀 요즘 좀 애를 쓰는 것 같아요. 너무 은혜가 돼요. 그 십자가 은혜를 생각을 하면 당연히 교회 안에서 주님을 향한 희생과 헌신은 당연히 따라야 되는 거잖아요. 주님이 주신 십자가 내가 지고, 또 그것이 또 십자가도 아니에요. 공적인 모임에 참석하고 또 이렇게 모임에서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신앙생활을 더 뜨겁게 할 수 있거든요. 무거운 십자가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고 은혜인데, 그럼 그런 것들을 제발 포기하지 말고 내려놓지 말고 끝까지 좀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언제까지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무슨 말입니까? 계속해서 가까이 오고 있는 예수의 재림의 날을 바라보고 그날이 올 때까지 계속해서 이 뜨거운 신앙의 열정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지고 가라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님, 마지막으로 제가 좀 권면드리고 싶어요. 오전 예배만 참석하시는 분들 오후 예배에 꼭 나오셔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목사님, 대형교회는요 오후 예배가 없어요. 예, 맞습니다. 한 번 예배 드리는 교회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고, 여러분들이 지금 의정부비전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교회는 오전 예배와 오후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전에만 참석하시는 분들 오후에 꼭 참석하셔요. 오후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 이제는 뜻을 정해서 순모임으로 나오셔요. 그래서 그곳에서 서로 돌아보십시오. 반드시 사랑과 선행을 좀 격려하셔요. 그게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이고, 우리는 이것을 그리스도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야지만 신앙생활을 자로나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소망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